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태국뉴스입니다.
칠 일 사전투표가 실시된 가운데 논타부리의 한 투표소에서는 사전투표용 봉투의 지역구 코드에 우편번호를 적어버리는 실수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태국의 우편번호는 다섯 자리인데 봉투에 우편번호로 혼동할 수 있는 다섯 자리 코드란이 있어 약 백 명분의 봉투에 우편번호를 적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 코드의 앞자리 두 개는 지방코드, 나머지 세 자리는 선거구 지역코드를 넣어야 했다고 합니다. 선관위는 이것이 고의인지 과실인지 여부를 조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기상국은 폭염의 정점을 지나 기온이 차차 낮아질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어제와 오늘 방콕 수도권은 사십 도의 폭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당국은 팔 일부터 십 일까지 태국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열대성 폭풍이 발생할 것으로 낙뢰에 주의해 줄 것을 국민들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또 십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지역별로 비가 내릴 예정이며 안다만해에는 최고 사 미터의 높은 파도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나콘라차시마 빡총 지역의 사원에서는 신도들이 기부한 일억 팔천만 밧 이상이 빼돌려지는 횡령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중앙수사국은 주지승려의 여동생 집을 압수수색했는데 집안에서는 현금 오천백만 밧과 일억 삼천만 밧이 입금된 통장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중앙수사국은 타인의 개인정보로 신용카드를 발급받아 사용한 전직 은행원인 남성을 라차부리 반봉 지역에서 체포했습니다. 검거된 남성은 고객 정보를 이용해 몰래 신용카드를 발급받아 육십 회 이상 사용해 팔십만 밧을 사취했다고 합니다.
오월 십오일 새학기가 시작될 예정인 가운데 교육부는 전국의 학교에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방콕 후에이쾅 구청에 마련된 사전투표소에서는 서른다섯 세 여성이 실신해 구급차로 이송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사십 도에 육박하는 폭염 속에서도 사람들이 건물 밖에까지 줄을 서서 투표 순서를 장시간 기다려야 했다고 합니다. 이 여성 외에도 순서를 기다리다가 어지러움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다수 발생했습니다.
태국 재무부가 출국세 도입을 위해 의견을 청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출국세를 일만 원, 일본도 천엔, 우리 돈 약 만 원 정도를 징수하는데 태국은 무려 천밧, 약 사만 원을 징수한다고 합니다. 부과되는 세금 액수로만 보면 태국을 선진국으로 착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징수 대상은 태국 국적자와 이민법에 따라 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이 대상입니다. 항공편 출국 시에는 천밧, 해로와 육로 출국 시에는 오백 밧 징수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폭염이 지속되면서 육 일 저녁 아홉 시 사십일 분 태국의 순간 전력 사용량이 삼만 사천팔백이십육 메가와트를 넘으면서 올해 최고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사 일부터 칠 일까지 긴 연휴라서 에어컨 등 냉방용 제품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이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시암 상업은행은 시스템 유지 보수로 인해 십구일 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일 오전 다섯 시까지 전국에 설치된 자동화 기기의 사용이 중단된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태국에 입국하는 외국인들로부터 징수하는 입국세는 구월 일일부터 실시된다고 당국이 발표했습니다. 항공편 이용 시 일 인당 삼백 밧, 육로와 해로 입국 시에는 일 인당 백오십 밧이 부과되며 징수된 돈은 관광진흥과 개발, 지원에 쓰여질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국 내에 불법 체류하는 태국인을 작은 유령이라고 부르는데 그 수가 십오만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 일할 수 있게 해주겠다며 태국인을 모집하는 브로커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관광객으로 위장해 한국으로 입국 후 불법 취업과 불법 체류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태국 경찰은 태국인을 불법 송출하는 행위는 인신매매 혐의로 처벌받게 된다고 경고하고 삼 년에서 십 년의 징역과 이십만 밧의 벌금형에 처해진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국 출입국 관리청에 따르면 올해 일월 말 기준 한국에 체류하는 태국인은 십구만 오천 명으로 이 중 사만 팔천 명만 합법 체류자이고 나머지 십오만 명가량이 불법 체류자라고 합니다.
태국에서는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으로 물건을 판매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는데 돈만 받고 잠적하는 경우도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논타부리 무앙 지역에 거주하는 이십사 세 여성은 다이아몬드를 판매하는 라이브 방송을 보고 사만 오천팔백 밧을 송금했다가 물건도 받지 못하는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여성은 해당 에스엔에스 페이지를 칠 개월 동안 팔로우했고 보석 상점도 운영된다는 걸 확인해 안심하고 있었는데 여성을 포함해 수십 명의 피해자가 돈을 송금 후 물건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다이아몬드에 잘 모르는 태국인들을 상대로 값어치가 떨어지는 합성 다이아몬드를 판매하는 사례도 많으니 태국에서 다이아몬드 구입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송클라 경찰은 하샤이 지역의 상점에 들어가 상습 절도짓을 한 오십이 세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이 남성은 세 곳의 상점에 들어가 주인이 자리를 비운 틈을 노려 휴대전화와 현금 등을 들고 도주하는 수법을 썼다고 합니다. 남성은 이전에도 여러 번 절도 혐의로 체포되어 복역했는데 교도소에서 복역한 기간만 십 년 이상이라고 합니다.
미얀마 국경이 있는 땅 메소 지역의 한 마을의 도로에서는 남성이 총에 맞아 숨졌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과 구조대가 출동했습니다. 숨진 남성은 베트남인으로 심야 시간 국경을 넘어 태국으로 밀입국했는데 길을 잘못 들어 주택가 길을 배회하다가 마을 주민이 도둑으로 오인해 총으로 사살했다는 것입니다. 국경 순찰대와 이민국이 일대를 수색해 여섯 명의 베트남인을 발견해 체포했습니다.
나콘라차시마 부아얄 지역의 도로에서는 한 남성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늘어진 전선에 목을 다치는 사고가 있었다고 합니다. 남성은 천천히 주행해서 생명에 지장을 줄 정도는 아니었지만 목에 깊은 상처가 났다고 말했습니다. 태국에서는 더운 날씨에 전선이 늘어지는 일이 많은데 심야 시간 전선을 보지 못하고 주행하던 오토바이 운전자들이 사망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범죄수사국은 자신 명의의 통장을 만들어 판매한 혐의로 이십 세 여성을 방콕 아누사와리 인근 도로변에서 체포했습니다. 여성은 자신 명의의 통장을 열 개 개설해 통장과 카드를 사기 조직에 개당 오백 밧에 팔아넘겼다고 합니다.
범죄수사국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불법 총기를 판매하고 있던 남성 두 명을 러이엣과 빠툼타니 지방에서 각각 체포했습니다. 용의자들의 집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사제 총기와 실탄 수백 발, 총기 제작용 공구 등이 발견되어 압수했습니다.
사이버 범죄수사국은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에 첨부된 링크를 누르지 말 것을 국민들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기범들의 수법 중 하나가 다른 휴대전화에 카시콘은행 어플이 로그인되었다는 메시지를 발송해 링크 클릭을 유도시킨다는 것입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면 바이러스가 휴대전화에 심어지고 은행 잔고가 탈탈 털려서 알거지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빠툼타니 탄야부리 지역의 운하에서 머리가 없는 시신이 발견되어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시신은 인근 마을에 거주하는 어부가 고기를 잡으러 나왔다가 발견했는데 경찰이 현재 시신의 신원 파악에 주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민국 경찰은 꼬팡안에서 노동허가증 없이 오토바이 렌탈업소에서 일하던 사십오 세 우크라이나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검거된 남성은 남부 국경으로 비자런을 통해 태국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취업 허가증 없이 외국인들에게 오토바이를 대여해주고 열쇠를 수거하는 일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태국에서 통역 등의 알바를 하는 건 괜찮겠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경찰에 붙잡히면 기소 후 재판, 그리고 추방입니다.
육 일 오전 여섯 시쯤 파타야 뿌라땀낙 지역의 해변에서 마흔다섯 명의 중국인들이 시끄럽게 소란을 피우고 있다는 주민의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신고자는 이 사람들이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거나 소리를 지르는 등의 행동을 해서 마을 주민들이 강제 기상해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중국인들은 당일 방콕으로 떠날 예정이었는데 중국인들은 바다와 자연을 관찰하는 활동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부 한국인들도 단체로 여행 와서 으쌰으쌰하는 경우가 있는데 요즘 태국에서는 곧바로 신고 들어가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육 일 새벽 두 시경 파타야 나끄아 지역의 도로에서 승용차가 독일인 관광객 두 명을 추돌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를 낸 운전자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주행 중 도로가에 서 있는 두 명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태국은 이천십칠 년부터 설탕세를 도입했는데 지난해 구월부터 삼 단계로 확대 적용을 하는 것을 연기했었습니다만 올해 사월부터 이 제도가 확대 실시되었습니다. 설탕의 사용을 억제해 당뇨병 발병률을 낮추자는 취지지만 무조건 세금부터 때려넣어 결국 가격만 인상시키는 결과만 낳고 있다고 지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태국 에스엔에스에는 택배 배달원이 자신의 집에 배달을 올 때마다 고생을 한다면서 씨씨티비 영상을 게시했습니다. 낮에는 일 때문에 집에 아무도 없고 기르는 두 마리의 큰 댕댕이만 마당에서 집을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택배기사도 그것을 잘 알기 때문에 대문을 열고 들어와 집 앞에 문틈으로 물건을 놓고 가는데 그럴 때마다 댕댕이들이 열린 대문 사이로 뛰쳐나간다는 것입니다. 택배기사는 물건을 배달하는데 일 분도 걸리지 않지만 댕댕이들을 잡아서 집에 들여놓는 데는 한 시간씩 소요하면서 고생하고 있다며 집주인은 미안함과 고마움을 나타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나콘시탐마랏 모삐땀 지역으로 공연을 간 댄서의 사연이 게시되었습니다. 댄서들을 태운 승합차는 휴대전화 지도 어플이 안내하는 산길을 들어섰는데 한참을 달리던 중 의문의 남성을 길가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운전자가 이곳으로 계속 갈 수 있느냐고 물었는데 남성은 갈 수 있지만 살아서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두운 밤길을 가다가 보니 길은 절벽에서 끝이 났고 차량이 그대로 달렸다면 수십 미터 아래로 추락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태국에서는 차량 회사의 전용 내비게이션으로만 운전 시 도움을 받아야 하며 스마트폰 지도 어플을 이용하다가 엉뚱한 길로 안내해 사고를 당하는 일이 자주 발생하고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